자, 안녕하세요. 요낙입니다. 오늘은 바로 걸자마자 영상을 켰습니다. 아, 지금 삼치 하루 꽝 쳤는데 지금 반암에 있는 방파제로 나와서 지금 삼치를 하러 왔는데 아까 한 마리 걸고 또 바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안 하다가 또 방금 켰는데 바로 나왔거든요. 아, 오케이. 와, 오, 사이즈 좋다. 어, 정흡했습니다. 사자 되겠다. 어, 형님 배달 갑니다. 어, 사이즈 보십시오. 오, 얘 뭘 이렇게 많이 처먹은지 배가 그냥 빵빵하네. 오, 오, 입에서 멸치가 막 튀어나와. <laughs> 멸치 엄청 먹었나 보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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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와, 씨, 한 네 번 간보더니,
가운데서 무나 봐.
예, 요, 요쪽 사이드로 던지세요.
음,
와, 아, 아까랑 사이즈 비슷하다. 와, 연안에 붙어있네. 아, 어, 손맛 좋네요. 오호. 이수째. 느린 액션에 입질이 들어오니까 느린 액션 주겠습니다. 원래 삼치가 진짜 멍청한데 애들이 좀 똑똑해진 것 같아요. 입대! 요 녀석! 바로 발 앞에서 왔어요. 형님, 여기 십 미터권에서 스테이하면 바로 와요. 와, 이거 좀 큰가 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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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즈 된다 이거. 아, 야, 아, 와, 몸샷인가 본데? 아우 씨, 왠지 씨, 어휴.
무지하게 거니까 힘이 살발하지.
예. 그 이게 그나마 떼기 편할걸요?
어, 그래서 빼는 거.
아, 삼수째. 이게 안에서 계속 뭐가 사냥을 하긴 하네. 어? 멸치들이 아주 정신을 못 차리네 지금.
사이즈만 이렇게 먹어.
네.
공격하니까.
아주 뭐에 쫓기고 있어요 지금. 도망가는 액션. 그러다가 약간 힘이 빠진 액션. 도망가는 액션에 힘이 빠지는 액션. 도망가는 척 하다가 힘 빠지기. 도망가는 척 하다가 힘 빠지면 바로, 아, 힘 빠지면 바로, 아, 도망가는 척 하다 힘 빠지면 바로, 그렇지. 아, 힘 빠진 녀석을 공격하는 나쁜 삼치. 아, 아, 파고든다. 아, 야, 새끼. 공격하다 나한테, 어, 고등어였네.
고등어네.
아이고, 너였냐? 이런 간사한 입질이? <laughs> 예.
잠깐만 있어.
어, 힘이 왜 이렇게 세지, 얘가?
옆으로 째는 거 고등어.
완벽하게 안전벨트까지. 와이. 오케이. 스테이에 나왔습니다. 고등어 같은데?
이거 다 해결
예? 스테이를 좀 길게 줘보세요, 형님. 고등어 같아. 아, 손맛 죽이네, 고등어도.
고등이네?
하하하. 고등어 사이즈 좋은데요? 이거 보십시오. 와우. 액션의 변화를 계속 줘야 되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좀 똑똑해진 것 같은데?
야,
야, 저 진동 모드, 씨. <laughs> 진동 모드 대박이야. <laughs> 가만히 있어. 느린 액션에 잘 나옵니다. 느린 액션. 스테이. 액션의 변, 액션의 변화를 계속 바꿔줘야 되는 것 같아요. 같은 액션이 안 나오고 얘네들이 수심층이 계속 바뀌니까 저도 그에 따라서 계속 바꿔서 주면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고등어 입질은 뭔가 그냥 이 메탈을 먹으려고 호다닥 하는 그런 입질이 와요. 메탈이 두두두둑 하고 떨리거든요. 그때 후려치면 됩니다. 어? 요 녀석! 아, 아, 빠졌다. 바닥에 있다, 바닥에. 되게 입질이 우럭처럼 퉁퉁퉁 이렇게 오네. 저쪽으로 들어왔나 보네, 애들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요 녀석. 형님, 오른쪽으로 던져요. 삼치 오른쪽에 다 붙어 있어요. 네. 와, 와, 사이즈 다 좋아요.
가운데로 들어왔구나.
예, 요 한 사십 미터권. 와, 사이즈 봐. 와.
뭐 짝짝이 아니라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
<laughs>
가만히 있어.
아, 지금 다 이 정도 사이즈, 사자 정도 되는 애들 다 나옵니다, 지금. 바닥 찍고 그냥 빨리 감다가 한번 멈춰주세요. 그리고 또 감고 멈추고 하면은 백 퍼센트 따라와요. 요렇게 요 녀석 들어왔다. 지금 또 일로 들어왔다. 아, 글로 가지 마.
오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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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등어인가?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삼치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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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고등어가 엄청, 야, 고등어, 우와. 시장 고등어다. 우와.
와, 고등어 지렸다.
시장 고등어보다 더 크다, 야, 그거.
에?
시장 고등어보다 더 커.
와, 아니 삼치 손맛인 줄 알았는데 고등어였네? 와,
와, 그거 어마어마하다.
와, 손맛이,
어, 고등어가, 우와.
와, 가만히 좀 있어라.
나는 그냥 타고 있는데.
와, 아, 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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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슨 장단, 장단 맞추냐? 어? 어, 어.
왔다. 오케이, 이, 이 녀석. 와, 와, 삼치다 이거 백 퍼센트. 와, 진짜 야같다. 와, 와, 어떻게 이런 입질이 오지? 삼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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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런 입질이 와?
간지 그 내려가면은 간 김에 물이나 좀.
물이요? 물 드려요?
아니, 어, 아예 끓여놔 버려. 물 고기 들어갈 자리도 없고.
메탈이 너무 까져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까진 것 같아가지고 다른 걸로 바꿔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아, 자, 메탈 바꾸고 한번. 메탈 새 거예요, 새 거. 수심이 굉장히 얕네, 여기가. 어, 이거 메탈이 문제였어. 아이고, 메탈이 문제였구나. <laughs> 예, 파, 파란색.
다 바꾸니까 돼? 무슨 색? 파란색?
예, 삼치다. 멀리서 물었다. 아, 너무 까졌었나봐. 이게 빛이 안 나니까 애들이.
반짝반짝으로 올라와.
예. 아, 요 녀석 고등어인가? 힘이 왜 이렇게 약해? 어? 날 좀 더 즐겁게 해보라고. 지가 맘대로 막 오는구만. 삼치다. 아. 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메탈 바꾸니까 바로 나오네. 너무 까진 메탈은 쓰지 마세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바꾸니까 바로 나오네요. 누구지? 엄마? 안 받아. 해뜬 방향으로. 아, 나이스. 아, 라인이 너무 날리는데?
오케이. 아이고야. 입질, 입질, 입질 히트. 아이고, 아이고. 입, 아이고. 입질 히트. 아, 요 녀석 잡았다. <laughs> 아, 이 새끼들 이거 간복이 있기 없기. 아이, 아, 아. 어, 엄마. 여보세요? 어, 엄마 왜? 나 바빠. 낚시 중이야. 어. 목요일날 오전 오후에. 어, 어. 응, 응. 어, 어. 어. 알았어. Oh my god.
손맛 장난이 아니야.
장난 아니죠? 형님 드래그 더 잔 거예요.
빠져, 빠졌어.
저 지금 고기 가거든요? 아. 어, 어디까지 간 거야, 이 녀석? 어, 너, 씨, 내가, 어? 와! 아.
어, 입질 오네.
아, 사이즈 작은데 멀리서 떨어지면서 계속 얘가 먹인 줄 알고 따라오다가 놓치다, 따라오다 놓치다, 따라오다 놓치다 했어. 이빨 날카로운 거 보세요, 이 새끼. 건방진 녀석. <laughs> 손맛 어때요?
와, 죽어.
<laughs> 전용대가 필요하겠죠?
<laughs> 이것만 죽어. 어.
<laughs>
오, 씨.
야, 지금 대박입니다, 대박. 잘 보십시오. 자, 캐스팅 했습니다. 자, 이제 바닥 찍어요. 이게 애들이 활성도가 좋을 때는 이렇게 라인 잡고 있다가도 베일 닫고 바로 챔질 해줘야 돼요. 확 달려드는 수가 있거든요. 바닥 찍었습니다. Reeling stay, reeling stay. 이게 원래 삼치 애들 입질이 그냥 감따고 그냥 그냥 뻑 그냥 야구방망이로 후려치는 것 같은 입질이 들어오는데 이런 입질이 들어온다 이 말이죠. 오늘은 근데 약간 좀 덜하네. 애들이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가? 야, 지금 삼치 붙었다. 아, 와, 손맛 미쳤다 진짜. 와, 이 맛에 이걸 못 끊지. <laughs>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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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빵 좋다. 어, 언제 오셨습니까? 아, <laughs> 구독자님, 저 회사 대리님이에요.
연락이, 응? 아,
아이씨. 오케이. 아, 대리님 와서 한번 손맛 느껴보실래요? 삼치다. 삼치 들어왔다. 아, 예, 지금 들어왔어요, 애들이. 와, 아, 아, 어, 사이즈 좋다, 아까보다. 아이고야. 아, 예, 사이즈 컸는데. 지금 그냥 떨어지고 바로 가면 돼요, 형님. 한 오 초 세세요, 오 초. 아, 드롭봉이 안 되네. 액션을 줄까?
두 번 때렸는데 힘이 안 됐어.
확 해. 아, 또 깨졌다. 아, 씨. 끊었다. 남자가 좋아하는 핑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까이 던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가까이도 붙었나? 얼마나 가까이 붙었나? 한 사십 미터 권이거든요? 그냥 무한 릴링. 오케이. 아, 맞다. 오케이. 어, 가까이 붙었다, 지금 삼치. 아, 좋아요. 사이즈는 아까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 와, 와, 오, 고등어네. 아우, 새끼. 왜 이렇게 날뛰어? 어우, 사이즈 좋아. 오케이, 고등어. 아우, 진짜.
아, 참고 가만히 있어. 아, 따까리인데? <laughs>
<laughs> 오케이. 저킹 주고 바로. 고등어인가 본데? 빠르게 강제 집행. 아, 아, 고등어 같아, 고등어. 힘을 못 쓰는 게. 그렇지, 고등어지. 아, 중층에 있다, 중층에.
그렇지. 야, 얘 내 얼굴 쪽으로 하지 마.
<laughs> 형님, 이 장비 써보실래요?
그거?
네.
그거 한번 까볼까?
네, 한번 해보세요. 저한테 미니를 주세요.
그래도 안 나가지?
네, 베일만 잘 열면 돼요.
아, 왼쪽이구나, 이거.
아, 이거 오른쪽이네?
나 왼손 릴링 못해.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왼손 릴링 안 해.
아, 이거 졸업했는데, 이쪽, 이쪽 릴링. 어, 어색해.
이거 톱이야?
일 호요. 어, 뭐야? 야, 삼치가 물에서 수영하는 게 보이네? 쟤 왜 안 물지, 이걸? <laughs> 이 맛있는 걸? 야, 이게 확실히 진짜 장비빨이 있구나, 이게.
나 이거 못하겠어. 왼손 릴링.
오케이, 걸었다. 오케이. 고수는 장비 탓하지 않습니다. <laughs> 야, 이거 손맛 죽이는데? 어. <laughs> 아, 고등어네. 아, 아깝다. 아,
어, 그래 진짜 미치겠다 한다.
어. 수면에서 그냥 황 때렸어요. 어, 형님 손맛 보십시오. <laughs> 어, 오늘 잡은 조과. 아, 나이스 샷. 줄도 <laughs> 갖고 왔습니다. 오늘 엠브이피 뭐지? 아, 아,
얘가, 얘가 베스트네, 오늘.
하나. 얘요?
얘가 장원이네.
얘요?
어.
음, 그러네. 너 엠브이피.
얘가 장.
둘.
너. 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삼치 열하나, 고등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마리.
야, 얘, 얘 봐봐. 얘랑 차이가, 어?
와, 와, 이거 미쳤어요, 고등어.
벌써 확 나잖아.
와. 어, 사진을 못 찍었네, 핸드폰으로.
캡처 또.
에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